이거는 구하기 힘들었어요.
뭐, 본넷, 뭐, 차들이요?
예, 본넷 안에 테두리 고무. 음. 앞이 생명이죠, 얘는. 나는 요거 뜯어서 요거, 요거 리폼해야 되겠다. 전시 작전등. 이 안개등이 들어가죠.
이거 금방 있었는데, 봤는데.
박스 안에 고무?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요 밑에 볼트 있어야 될 건데.
아, 볼트 찾아야지.
예.
요거, 요거, 여기 있다.
예. 기스 안 나게 해주세요. 살살 다뤄주세요, 사장님.
<laughs>
귀한 녀석이에요. 거의 전국 재고 한두 개 남았을 거예요. 요 고무는 여기 테두리 고무죠. 핀이 있어서 핀을 이거 다 제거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오십 분. 이 출고 때 나왔던 테두리 고무, 이게 나와 있다는 게 감사하죠. 보시면 또 가실 분 오실 분 또 상견례 한번 시켜드려야죠. 이게 오실 분, 얘는 가실 분. 하, 세월의 무게에 짓눌려서 보통 이런 핀이 한번 들어가면 딱딱하고 락을 잡아주는 이 구멍에 들어갑니다. 청소하고 저 부분이 이 차는 원래 자주색 차였던가 봐요. 근데 굉장히 완성도 있게 이 부위 빼고는 다 원래 블랙인 차량처럼 도장이 잘 돼 있어요. 근데 저, 부, 저 부위도 블랙으로 만들겠습니다. 이거 달았죠?
어?
음. 언더커버가 안쪽에. 이거 엔진오일 갈 때 피곤하겠다. 음. 엔진오일 교환할 때 피곤하겠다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보조 범퍼가 달리고 이제 안쪽에 번호판이 가드를 하나 대는데 가지고 있는 게 지금 현대밖에 없네요. 지운다고 지웠는데 티가 나죠. 그럼 색을 입히겠습니다. 이렇게 좀 정리된 느낌 나지 않나요? 그리고 이제 이분이 오실 분, 이분은 고생하신 분 이제 쉬게 해주, 해드려야죠. 녹도 나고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. 너찌바는 옆에 스텐 브라켓 하나 대서 고정을 했고요. 이렇게 튼튼하게 보조 범퍼 역할이니까 뭐 익스테리어죠. 그리고 번호판은 깔끔하게 가드 하나 대서 현대마크 지우고 사포로 갈아서 좀 터프한 느낌으로 바꿔서 이렇게 깔끔하게, 아주 깔끔합니다. 앞이 이제 정리된 느낌이죠. 타이어가 십일 년도 생산분, 아직 tread는 남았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타이어가 연, 연식이 되면 기름기가 쫙 빠지고 이렇게 갈라집니다. 다른 것보다 브레이크하고 타이어는 굉장히 중요하죠. 제가 잠깐 타더라도 타이어는 바꿔주겠습니다. 이렇게 안개등까지 작업이 됐습니다. 예쁘죠? 아우, 이제 정리된 느낌이 난다.
어, 이뻐. 고무랑 타이어는 중요하니까요. 너비는 좀 더 이삼오 칠공 십육으로 차가 좀 더 바퀴가 가벼워지고 차고는 살짝 올라가고 이 세팅으로 갑니다. 얘는 기존의 거는 이오오 육오 십육, 오늘 변경할 거는 제가 가지고 있던 이삼오 칠공 십육. 이게 타이어 값도 조금 더 저렴하고 차가 더, 좀 더 경쾌하죠. 이삼오에도 충분합니다. 지금 차계 alignment, 아니 밸런스가 <laughs> 돌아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휠 밸런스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뒷라이닝이 삼분의 일 정도 남았는데 저는 교환해달라고 그러고 사장님은 그냥 타랍니다. 근데 브레이크는 아끼는 게 아니죠. 조금 오버스럽지만 중요하니까 갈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뻐졌죠. 참 이뻐. 무쏘는 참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. 각진 바디. 자, 이렇게 타이어 바꾸고 수세미 같은 걸로 문질러주면 이렇게 하얀 백태가 더 선명하게 나와요. 그리고 피비로 여기 갈변된 거 제거해주면 타이어가 되게 깨끗해집니다. 뽀송해집니다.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부분 도장하고 이거는 제가 아까 샌딩 약하게 해놔서 그냥 칠할 거예요. 그리고 스티커 하나 붙여줄 겁니다. 심심하니까. 오늘 많이 변했어요. 앞모습도 많이 변했고요. 얘가 저한테 그럽니다. 아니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세요 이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했어요. 이거 타이어 탈부착하면서 기스났던 휠 캡 블랙 무광으로 도장해줬고요. 이제 좀 차갑네요. 휠 캡이 좀 심심해서 그냥 가지고 있는 스티커 하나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호박색, 이 호박색이 주는 참 포근함이 참 좋은데요. 뒤가 좀 너무 요란한 느낌인가? 이 부분은 블랙으로 줄까요? 이 부분은 이렇게 티디아이처럼 나름 나쁘지 않은데 너무 테일 램프가 좀 과한 느낌? 정리가 덜 된 느낌? 아무리 봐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좀 더 지켜보다가 하는 걸로. 너무 튀는데 이거? 색도 변색됐고. 이거 붓으로 쓱쓱 그어줄까요? 전시 작전등이죠. 지금 전시상은 아니지만 얘는 기념으로 다 살려서 가지고 있겠습니다. 무쏘를 좋아하긴 좋아했었나 보네요. 이걸 하나 보관하고 있었네. 근데 우리나라 잊지 말아야 돼요. 지금 정전 상태입니다. 종전 상태가 아니에요. 반광, 무광이 됐어요. 무광이 제 느낌에는 더 차분하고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재미로 내가 켤 수 있겠죠?